험난한 레이스는 회전하는 장애물을 피해 왕복으로 이동하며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이에요. 말을 왼쪽에 두고 조종기를 왼쪽으로 돌리면 게임이 시작돼요. 에프엔디 블럭에 삼십 초의 제한 시간이 나타나며 장애물이 회전해요. 조종기로 말이 장애물을 피해 양끝에 적외선 블럭에 인식되도록 조종해요. 제대로 인식이 되면 소리가 나며 점수가 올라가고 제한 시간이 삼십 초로 재설정돼요. 장애물의 회전 속도는 점수가 오를 때마다 점점 빨라져요. 장애물에 말이 다 쓰러지거나 제한 시간 삼십 초가 지나면 게임이 종료되고 에프엔디 블럭의 최종 점수가 나타나요. 말이 쓰러지지 않게 흥미진진한 레이스를 즐겨보아요.